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커피 정다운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 초보자 분들에겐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레시피도 아니고 맛있게 커피를 내리는 노하우도 아닙니다. 하지만 더 성장하고 싶고 내 분야에서 더 잘하고 싶은 바리스타, 로스터, 그리고 사장님들이라면 보시면 좋을 내용입니다. 바로 에스프레소 분쇄도, 온도, 유량이 커피의 비휘발성 성분 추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다룬 논문입니다. 사실 맛이 가장 중요하니까 맛있게 내리면 그만이겠지만 내가 추출에 대한 지식이 더 있다면 커피 품질 관리나 새로운 메뉴를 개발할 때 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미래에는 전자동 머신이 현재의 바리스타처럼 상당히 좋은 에스프레소를 추출해 줄 겁니다. 그때가 되면 바리스타는 커피를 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커피 머신의 추출 변수를 세팅해야 하고 내가 세팅한 대로 잘 내려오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 내려온 커피를 손님께 내어가야 하는지 같은 것들을 판단하는 관리자가 되어야 할 겁니다. 사실 커피 맛집들은 이미 이러한 지식들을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논문은 에스프레소의 주요 변수인 분쇄도, 온도, 유량과 커피의 대표 성분들인 카페인과 클로로제닉산, 트리고넬린 농도의 추출 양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분석한 내용입니다. 왜 압력은 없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는 압력 대신 유량에 포커스를 두었습니다. 에스프레소 시스템에서 압력은 펌프의 파워를 나타냅니다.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펌프 압력과 실제 커피 퍽이 받는 압력은 다르다는 것을 아시겠지만 지금은 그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다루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flow rate, 유량은 단위 시간당 얼마나 많은 양의 물이 쏟아지냐를 의미합니다. 에스프레소 추출에서는 관 직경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펌프 압력을 높인다는 것은 곧 유량의 증가를 가져옵니다. 따라서 이번 실험에서도 압력의 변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량 변수에 대해선 조금 후에 다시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변수인 온도. 온도가 높으면 성분들을 더 잘 녹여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가 너무 쓰면 온도를 조금 낮추어 보라는 조언도 하고, 맛이 좀 밍하면 추출 온도를 높여보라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온도 변수가 생각보다 커피 향미에 중요하지 않다라는 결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쇄도는 에스프레소 변수 중에서 맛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에스프레소 분쇄도가 고울수록 추출 효율이 좋지만 너무 가늘게 할 경우 오히려 추출 수율과 향미가 감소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것은 물이 에스프레소 퍽을 잘 투과할 수 없기 때문에 불균일 추출이 일어난 결과입니다. 그럼 실험 세팅을 보겠습니다. 기본 세팅은 이렇습니다. 머신은 Decant, dosing량은 20g, 그리고 바스켓은 IMS 바스켓, tamping은 25kg으로 했고 그라인더는 말코닉 E65S입니다. 분쇄도 변수는 1.4, 1.7, 2.0입니다. 각 분쇄도에 따른 입자 분포도는 이렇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뭐 별 큰 차이 없어 보이죠? 하지만 에스프레소 분쇄도는 이 미세한 차이가 추출 흐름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추출 온도 변수는 80도, 89도, 98도입니다. 89도로 세팅했을 때의 온도 변화 그림도 있습니다. Descent 꽤나 일정하네요. 마지막으로 추출 유량 세팅입니다. Pre-infusion은 7ml, 그리고 portafilter가 물로 채워지고 압력이 2.5바로 오르면 추출 단계로 넘어갑니다. 추출 유량 세팅은 1초당 1ml, 2ml, 3ml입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에스프레소 시스템에서 유량을 조절하는 방법은 머신 펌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 실험에서는 유량을 고정시켰습니다. 따라서 커피가 추출되면서 커피 puck에서 성분들이 점차 제거되고 유량이 증가하는데, 유량을 고정시켰으니 펌프 파워가 그에 맞춰서 조금씩 변동됩니다. 유량이 세팅값에 못 미치면 펌프를 강하게 해서 유량을 증가시키고요. 유량이 세팅값을 벗어나면 펌프 파워를 줄여서 낮추는 방식이죠. 자, 만약 전통적인 방식대로 펌프 압력을 고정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추출 초반 유량과 중반, 후반부의 유량이 다를 겁니다. 전체적인 변수 세팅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운데 CP는 일종의 reference 세팅입니다. 유량은 2ml, grind 세팅은 1.7, 온도는 89도. 이 reference 세팅에서 하나의 변수만 바꾸어서 실험한 게 주황색, 그리고 파란색은 변수의 양 끝에 있는 값들로만 세팅했을 때입니다. 이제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reference 세팅의 추출 양상입니다. 여기서 Y 값은 정규화된 컵의 농도값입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60ml 추출을 차례로 10개로 나누어서 컵에 담고 각 컵에서 성분들 농도를 측정해서 그래프를 그린 겁니다. 추출할수록 그래프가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출이 이루어질수록 컵 안의 농도가 낮아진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그래프를 보면 초반 이후 급격하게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특히 trigonelline이 초반에 빠르게 추출되었고 카페인은 비교적 천천히 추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reference 세팅에서 하나의 변수만 바꾼 주황색 라인의 결과입니다. 먼저 유량 변수의 TDS 변화를 보겠습니다. 유량은 1ml와 3ml입니다. 마찬가지로 60ml 10개의 분율로 나누어 담고 각 컵의 농도를 측정했습니다. 유량이 적은 실선 1ml를 보시면 추출 초반에 굉장히 높고 후반부는 농도가 낮습니다. 반면 3ml 많은 유량은 초반에 높긴 한데 1ml와는 차이가 있고 후반부 컵에는 오히려 농도가 더 높습니다. 천천히 추출되고 있다는 것이죠. 자, 동일하게 40g을 추출할 때 유량을 1ml씩 추출하면 3ml씩 추출할 때보다 자연스럽게 추출 시간이 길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물과 커피의 접촉 시간이 더 길기 때문에 성분들을 더 잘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실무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조금 오래된 커피의 경우 분쇄도를 가늘게 하는 것보다 조직량을 늘려서 자연스럽게 전체적인 커피 성분도 증가시키고 적절한 유량을 맞춰줌으로써 성분들 또한 더 많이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다른 성분들은 비슷하니까 천천히 보시고요. 두 번째 변수 분쇄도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분쇄도의 클로로제닉산을 보면 실선은 분쇄도 2.0, 점선은 1.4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점선이 더 가느니까 추출이 빠르게 일어나겠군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굵은 분쇄도에서 초반 농도가 오히려 더 높습니다. 이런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분쇄가 너무 가늘어서 추출 효율이 오히려 감소한 경우입니다. 커피 베드 전체적으로 고른 추출이 아닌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이 역시 실무에서 적용을 해볼 수 있는데요. 커피가 연하다고 분쇄도를 계속 조이면 오히려 더 연해지면서 불쾌한 신맛만 나는 경우가 생깁니다. 마지막 변수 온도는 사실 온도는 거의 유사한 그래프라 다음 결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동일한 변수의 추출 비율이 추가되었고 추출된 커피의 성분 총량을 분석했습니다. 추출 비율이란 사용한 원두와 추출한 커피의 비율입니다. 20g을 사용해서 20g을 추출했다면 추출 비율은 1:1, 40g을 추출했으면 1:2입니다. 먼저 유량을 보겠습니다. 도형은 추출 비율, 그리고 X값은 유량입니다. Y값은 성분 총량. 아까와 비슷하게 유량이 증가할수록 같은 추출 비율 내에서 성분 총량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추출 효율이 안 좋다는 거죠. 추출 비율끼리 비교를 해봐도 3ml 유량은 추출 효율이 구립니다. 의아한 점은 카페인의 경우 유량에 의한 영향을 다른 성분들에 비해 조금 덜 받았습니다. 또 추출 비율 1:2와 1:3에서 성분들의 양이 거의 비슷한 것을 볼 수 있죠. 진한 커피 맛을 위해서 굳이 에스프레소를 길게 추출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다음은 분쇄도입니다. 역U자 모양에 가까운데요. 분쇄가 가장 가늘었을 땐 추출이 잘 안 되었는데 분쇄가 굵어질수록 추출이 원활해졌습니다. 그리고 분쇄도 2.0과 1.7은 큰 차이가 없었지만 아마도 분쇄를 더 굵게 하면 추출 효율이 더 떨어지겠죠. 이 분쇄도에서도 카페인은 그다지 큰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변수들을 가장 극적으로 세팅했을 때입니다. 유량과 분쇄도 세팅에 따라 변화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급격한 기울기가 있다는 것은 다른 변수에 의해 영향을 많이 받았다는 뜻입니다. 지금 그림에서는 분쇄도 1.4의 경우 유량을 변경할 때마다 기울기가 확확 변했는데요. 추출 효율이 굉장히 낮아졌죠. 왜 가장 가는 분쇄가 영향을 더 많이 받았을까요? 농도를 예로 들어 간단히 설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분쇄도가 가장 가늘다는 것은 커피 베드가 더 타이트하게 패킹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물이 투과하기 어려운 상태라는 뜻이죠. 그리고 에스프레소 시스템에서 유량은 펌프 압력과 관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량을 증가시킨다는 것은 압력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커피 puck이 엄청 타이트하게 있는 상태에서 추출 유량을 증가시키면 압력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밀어내는 힘은 강한데 커피 puck은 물을 쉽게 투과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이 그룹 헤드 쪽에 압력이 굉장히 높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커피 베드 전체적으로 추출이 일어나기보다는 군데군데 추출되는 불균일한 추출 상태입니다. 그래서 성분들의 추출량이 낮은 겁니다. 다음 표를 보시면 분쇄도 세팅 1.4, 유량 3ml일 때의 압력과 분쇄도 2.0, 유량 3ml의 압력이 꽤 많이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성분 종류와 관계없이 추출 양상은 비슷하다. 유량이 증가할수록 물과 커피 접촉 시간이 짧기 때문에 추출 효율이 감소한다. 너무 가는 분쇄도는 불균일 추출로 인해 추출 효율이 좋지 않다. 근데 놀랍게도 에스프레소 분쇄도는 매우 비슷하다 입니다. 오늘 아카데믹 커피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